남북 정상의 만남의 현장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탄 공군 1호기가 11년 만에 평양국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계류장을 거쳐 멈춰선 직후 군악대와 함께 평양 시민들의 환호가 쏟아집니다.
아무튼 vacation이라 한국에 놀긴 했지만 역시 아메리카가 캡인 것 같아.
공항 연전에 나선 북한의 국방위원장 부부가 나타납니다. 환한 미소로 비행기에서 내린 대통령 부부는 반갑게 포옹하며 악수를 나눕니다.
아까부터 자꾸 뭐하노? 헤어나 봐봐. 뉴욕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에이, 그래도 굉장히 더 클걸.
국빈급 최고 예우에 해당하는 21발의 예포가 발사된 가운데 의장대 서열과 분열이 실시되고 남북 정상이 함께 주민들에게 다가가자 분위기는
너네 무도 알아?
너네 세계적인 축제 평창올림픽이 어디서 한 줄 알아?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공항 환영 인파의 조국 통일과 만세의 함성 속에 11년 만에 남북 정상회담이 공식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강원도야.
북한 주민들과 악수도 나누고 고개를 깊이 숙여 인사한 대통령은 북측이 준비한 차량을 타고 평양 시내로 향했습니다.
나는 통일 그거 좋게 생각해.
청와대는 대한민국 대통령을 환영하는 북측 인파가 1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우리나라 통일되나? 넌 뉴스도 안 보니?
두 정상은 공식 일정을 보내며 남북 종전선언을 비롯한 주요 현안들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래 뭐 그거 됐을 때 아무튼 좋은 것 같어. 맞아, 좋은 거야. 나도 좋게 생각해. 왔다!
자, 피자랑 치킨 왔습니다. 아이고, 피자 받고. 자, 콜라.
잘 먹겠습니다.
자, 42,600원.
계산은 그랜마가 계좌이체로 했댔어요.
뭐? 그래, 임마?
아, 할머니요.
아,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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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자, 여기 서비스. 자.
Thank you. Bye bye.
어, 바이바이. 아, 그래.
근데 우리가 뭔 얘기하고 있었더라? 아이 몰라, 마셔. 나는 이 BBQ 치킨이 제일 맛있더라.
나도 한국 오면 꼭 먹어. BBQ. 아, 나도 미국에서 어찌나 이게 생각이 나던지.
너도 거기서 고생이 많다.
많지. 영어도 어렵고 한국인 친구들도 생각보다 별로 없고 다들 백인이라 나를 잘 놀아주지도 않아.
너는 뭘 그런 걸로 울적해 하냐? 여기 다 한국인 친구구먼. 맞아, 미국 가지마. 우리랑 여기서 놀자, 계속.
너네도 vacation end 하면 각자 집 갈 거잖아.
아이, 정말.
아까부터 vacation이고 뭐고 계속 영어 쓰는데 누구 English 쓸써뭐야 가만히 있는 줄 아나. 그만하고 뭐야. 속이 다 시원하네. 암튼 vacation이라도 우리 친구들끼리 들면 되지.
아, 뚫어. 나는 중국어도 배우는데.
아, 그래요? 대단해요.
내일도 놀러와. 그래머해서 심심했는데. 다들 만나서 잘됐다.
좋다, 우리 여기 아직 태워가자. 좋아, 나는. 그러던가. 놀이터 가서 얼음땡도 하자. 그래.
빠이빠이, 잘 가.
안녕, 잘 가. 왔다! 얘는 아까? 얘는 아까?
자, 예,
얘는 아까부터 자꾸
야.
뭐야? 네, 그래도 방금 장기 강을 같이.
자, 수현이. 자,
넌 뉴스도 안 보니?
아니 잠깐 가자 가자 가자. 다른 동작이 없어.
여기.